자전거 타고 있어요. 뚜두두.
이런 내리막길 보면은 막 내려가고 싶지 않아?
잘 가. 나는 갈게. 이제 오르막길 올라갈 거예요. 헐. 운동 지대로 합니다. 아이고 힘들어. 이게 땀인지 비인지 모르겠어요. 물 사러 가는 중이에요. 비와이! 같이 가요! 아, 우산 같이 써요! 예, 서브웨이 가고 있어요. 신한은행에 먼저 들리겠습니다. 저저저저저저저. 오늘 낙엽을 찍었어요. 오늘 먹방 낙엽. 아, 할라피뇨만 빼주세요. 랜치요.
네, 다 넣어주세요.
맛있어. 살까? 안 되겠지? 아니야, 살 빼야지. 이렇게 예쁘게 찍는데 저렇게 막, 아, 진짜. 잘 가, 안녕. 안녕.